안녕하세요, 여러분. 준비하세요. 다가올 순간들이 여러분을 놀라게 할 거예요. 오늘의 가장 긴장된 순간들을 놓치지 마세요. 다행히 그 오토바이 운전자는 바로 멈췄습니다. 신이시여, 그녀가 안전해서 감사합니다. 준비하세요. 다가올 순간들이 여러분을 놀라게 할 거예요. 오늘의 가장 긴장된 순간들을 놓치지 마세요. 정말 큰 바람이네요. 모든 것을 날려버릴 것 같아요. 바람이 울부짖을 때 그 어떤 나무도 버틸 수 없어요. 텍사스는 자연의 분노 속에서 휘청이고 있습니다. 카메라는 십일월 이십삼일 사우스캐롤라이나 심슨빌에서 자동차가 한 기업으로 돌진하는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한가로운 오후, 갑작스러운 폭발 소리에 평화가 깨졌습니다. 벽이 무너지며 연기가 자욱하고 나이 많은 여성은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는 왜 그렇게 당황해서 문과 맞서게 되었을까요? No description. 친구, 괜찮아요?
哎呀，这三轮挺厉害，骑不了啊，没有车了，你看。
머리가 어지러울 거예요. 이 함정은 누가 놓은 거죠? 침착하세요, 소녀야. 너무 행복해하지 마세요. 콜로라도 하늘에 멋진 구름이 떠올랐고 누구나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워싱턴주에서 거대한 얼음 원이 강가운데서 완벽하게 회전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No description. 이 영상을 좋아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서 저희를 응원해주세요.
왜 맑은 날 하늘에 번개처럼 빛나는 것이 있을까요? 누구인지 봤나요? 웨스트 버지니아에서 한 교장은 쓰레기통에서 곰이 튀어나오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오, 아니? 한밤중에 울리는 경적 소리로 주민들이 깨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운전자는 바로 곰이었습니다. 드론이 지나가며 희귀한 돌고래 떼를 촬영한 순간 드물게 보는 기적의 순간입니다. 남아프리카에서 한 가족은 집 수영장에 갑자기 거대한 악어가 미끄러져 들어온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보세요. 먼지 회오리가 나타나 마치 다른 세계로 가는 소용돌이처럼 보입니다. 우박이 차에 떨어지면 즉시 피해 상황을 점검하고 보험에 연락하세요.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아름다움을 쌓고 있었지만 침대가 말고자 하더라고요.
Let's go, girl. 啊，我早就知道，我不是你第一首选，我不想再自问。
이제 보세요. 작은 고양이가 양의 등에서 꽉 잡고 있는 모습을 보니 모두 웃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불타는 산이 하나 있는데 불길이 너무 거세어서 소방대가 이 상황을 통제할 수 있을까요? 시안에서 큰 비가 내리며 기차역이 물에 잠겼고 많은 승객들이 비를 피하느라 여행이 중단되었습니다.
Und das war schon fast in voller Breite bis in die Lonza rein.
스위스에서 거대한 빙하가 갑자기 붕괴하여 눈과 진흙이 쏟아져 내려왔습니다. 이런 폭발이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았을까요?
남부 평야에서 의심되는 토네이도가 지나가며 소용돌이 바람과 피해를 남겼습니다. 하늘이 회색으로 변했어요. 오스틴은 예상치 못한 날씨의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오, 저 흰 차는 왼쪽으로 방향을 틀려던 것 같은데 깜빡이 없이 갔네요.
我那个幺幺零啊，我，哎呦我的妈！打了个什么东西啊我！
누구도 예상치 못했을 겁니다. 작은 사자 한 마리가 사무실로 걸어 들어왔어요. 그 호기심 가득한 눈빛은 마치 새로운 친구를 찾는 듯 했습니다. 위험한 건물이 폭발하여 전체 동네가 흔들렸습니다. 구. 가오미 산업단지에서 발생한 대폭발. 멘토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충격파가 느껴졌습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은 조심하세요. 야외 낚시에서 완벽한 휴식을 취하며 긴장감 넘치는 낚시의 순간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오, 세상에. 그가 넘어지지 않았어요. 그의 뒤에는 결코 떠나지 않았던 피가 있었습니다. 이 남자는 정말 대단한 운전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산으로 가서 강풍 속에서 자연과 함께 따뜻한 바베큐 파티를 즐기세요. 극단적인 날씨 속에서 캠핑 옐로우어스는 약한 자에게는 맞지 않는 곳입니다. No description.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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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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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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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it out, check it out.
정말 안타깝지만 그 행동은 너무 웃겼어요. 차를 위한 체중 감소가 있지만 중력의 의견을 묻지 않은 결과입니다. 집 앞에서 학교 버스가 전복되는 끔찍한 순간을 가정용 카메라가 포착했습니다. 교통 안전의 중요성에 대한 명확한 교훈입니다.
哎呀！哎呀呀呀呀呀呀呀呀呀呀呀呀呀呀！
That's a federal crime. This is a fucking public area.
공격자는 거리를 어지럽힐 수 있지만 그레이하운드의 일정을 늦출 수는 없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하늘에서 일곱 색깔의 구름을 보게 되면 그날은 행운이 가득할 것입니다. 이 발명으로 모든 기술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월 십구일 조지아 헨리 카운티에서 한 부부가 토네이도 지역에 진입했는데 다행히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Don't move. Two seconds ago there was no rain, and then we
믿을 수 없어요. 텍사스의 도로가 몇 시간 만에 빙하로 변했습니다. 큰 폭풍 후 홍수가 밀려왔습니다.
Increíble la fuerza del mar.
마르델플라타 해안은 큰 폭풍의 영향으로 거대한 파도를 맞고 있습니다.
Rompió todo. Esa. Destruyó todo el...
No description. 파도가 고요할 때도 누구도 해상 운전 기술을 놓지 않죠.
C'est pas parce que t'es plus gros que moi que tu vas faire le malin, hein. Attention.
오, 이 도둑은 얼굴을 가릴 필요가 없어요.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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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 sac!
너무 빨라서 잡을 수 없어요.
Mon sac! Mon sac!
뇌성마비를 앓고 있는 소년이 졸업식에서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해내며 관객을 눈물짓게 했습니다.
한 번의 발걸음 실수, 그 작은 실수로 유리 테이블이 사라졌습니다. 전체 마을이 주황색으로 변했습니다. 거대한 먼지 폭풍이 남호주를 다른 세계로 변하게 만들었습니다. 물막이에서 볼링을 해보셨나요? 지금 물막이에서 놀러오세요. 뉴멕시코에서 가정집으로 향하는 긴장감 넘치는 landspout의 순간이 포착되었습니다. 해안마을이 강풍에 뒤흔들리고 바다는 분노하듯 거센 파도로 뒤덮였습니다. 자연의 위력이 온몸으로 느껴지는 장면입니다.
Τραπεζάκια στον δρόμο.
삼십삼 점 팔구공만 한 우박이 유타 남부에 퍼붓듯 떨어지며 땅을 울리고 마치 폭죽이 터지듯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Is our road okay? Maybe the we should be down.
삼십사 점 몇 시간 만에 비로 모든 것이 물에 잠겼습니다. 빠르게 불어난 물이 거리를 삼키며 숨막히는 광경을 만들었습니다. 삼십오 점 이월 십육일 오스틴의 한 거리에서 차량들이 제어를 잃고 연달아 미끄러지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다행히 부상자는 없었지만 믿기 어려운 순간이었습니다. 삼십육 점 킬라우야 화산 아래 지구가 깨어난 듯 붉은 용암이 솟구치며 밤하늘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그 광경은 파괴적이면서도 경이로웠습니다. 삼십칠 점 거대한 독수리 가오리가 수영객 옆을 유유히 지나갑니다. 마치 심해 속 무용수처럼 자연이 이렇게 가까이 다가온 순간은 드뭅니다. 삼십팔 점 바다가 분노했습니다. 하얀 파도가 해안을 강타하며 관광객들은 혼비백산 도망쳤습니다. 아름답지만 숨막히게 거친 순간입니다.
이건 대체 무슨 현상일까요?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 나무 줄기에서 불길이 치솟다니요.